손녀는 매일 제 손을 잡고 잠듭니다. 그런데 저는 그 애가 누군지 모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일흔둘이 된 김영순입니다. 얼마 전부터 조금씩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불을 끄고 가스레인지를 켜놓은 채 나간 적도 있습니다. 병원에서는 초기 치매라고 했습니다. 저는요, 그 말을 들었을 때보다 하루하루 제가 저를 잃어가는 그 느낌이 더 무서웠습니다. 그런데요, 매일 밤 제 곁에 와서 제 손을 꼭 잡고 자는 아이가 있습니다.
할머니 이 손 따뜻해요. 전 할머니 손 잡아야 잠들 수 있어요.
그 아이가 그렇게 말합니다. 처음엔 그 애가 누군지 몰랐습니다. 딸아이 친구인가, 동네 아이인가. 근데 날마다 와서 제 손을 꼭 잡고 자는 그 아이가 우리 손녀라는 걸 딸이 알려주었습니다. 딸이 말하더라고요.
엄마, 그 아이는 엄마를 누구보다 사랑해요. 그래서 엄마가 점점 기억을 잃어가도 매일 같은 시간에 찾아와요. 할머니는 오늘도 나를 잊었을까? 하면서도요.
그 말을 듣는데 왜 그렇게 가슴이 아프던지요. 저는 그 아이의 얼굴은 기억이 나질 않지만 그 작고 따뜻한 손의 촉감만은 또렷하게 기억납니다. 하루는 제가 말했습니다. 얘야, 할머니가 내 이름은 기억 못할 수 있어도 이 손은 기억할게. 이 손은 우리 둘만 아는 약속 같아. 그 아이는 웃으며 말했어요.
할머니 그 손 잊지 마요. 그럼 전 괜찮아요.
저는 오늘도 그 아이가 제 손을 잡아주길 기다립니다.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는다는 걸 그 아이가 매일매일 가르쳐주고 있으니까요. 이젠 이름도 얼굴도 자꾸 흐려지지만 그 손 하나만큼은 꼭 기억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이 이야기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세요.